안녕하세요. 알맞은인생데이터연구소 소장 오사주입니다. 요즘 유튜브에서 뮤지컬 스타 롤라, 쥐롤라 씨가 굉장히 인기죠. 모르신다고요? 무엇을 상상하든지 나는 그 이상이지. 이 노래 모르세요? 모르신다면 진짜 봐야 됩니다. 아니, 보지 마세요. 왜냐하면 보게 되면 1일 1 쥐롤라가 돼서 매일매일 그 영상을 찾아보게 되고, 지금 저 전세계 이 쥐롤라 관련 <laughs> 영상들 다 찾아보고 있거든요. 이렇게 보다가 문득 궁금하더라고요. 우리 쥐롤라 씨, 이 쥐롤라 씨 사주는 어떨까? 혹시 사람들도 궁금해하지 않을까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우리 쥐롤라 씨 사주 분석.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할게요. 출발! 자, 우리 쥐롤라 씨 사주를 보면 딱 드는 생각이 진짜 연예인 사주예요. 연예인 사주고, 아, 이 사주는 돈을 많이 벌겠다, 인기도 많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왜 그러냐면 이분에게 토기운은 돈인데 토기운이 굉장히 많죠. 돈을 많이 버는 사주예요, 결국. 근데 이 돈 속에는 사람이란 글자가 굉장히 강해요. 그러면 아, 이 사람은 사람들로 인해서 돈을 버는데 이 돈 버는 방법이 내 표현, 언행, 행동이래. 근데 그게 화려하대. 오, 화려한 표현, 행동, 언행. 개그도 그렇고 연기도 그렇고 사실 춤, 노래 이런 거 다 잘할 수밖에 없겠죠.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니까요. 아, 이 사람은 사람들한테 인기로 돈을 버는데 나의 이런 표현, 행동이 그 돈 버는 거, 그런 사람을 정말 불러들이겠구나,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분 사주만 봐도 딱 그런 생각이 드는데, 한번 우리 운의 흐름을 보면서 이분이 지금 어떻게 어떤 시간을 걸어왔고 우리는 여기서 뭘 배워야 되는지 한번 더 꼼꼼히 분석해 볼게요. 따라란. 어허, 이분 사주를 보면 32세 대운에 금기운이 들어와요. 목생화, 화생토, 토생, 금이 없었는데 금을 이분은 계속 만들어 오다가 대운에서 금기운이 들어왔어요. 이분에게 금기운, 이 관이라고 써있는 이 글자가 뜻하는 게 뭐냐면 나의 브랜드, 나를 둘러싼 명함, 이런 게 구체적으로 되는 게 32세 대운이라고 합니다. 재밌는 건 이분이 2019년도에 이때 개콘이, 제가 알기론 개콘이 이제 막을 내린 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2022년 이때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죠.
이때 이분에겐 새로운 관이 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건 첫 번째, 뭔가가 지금 내가 잘 안 됐어. 예를 들면 내가 나를 이렇게 보호하고 지켜주는 게 갑자기 문을 닫았다는 얘기는 내가 새로운 걸 시작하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분은 정말 유튜브를 시작했죠. 근데 당연히 처음 시작하면 그게 잘 안 돼요. 이분이 주목받기 시작한 건 이쯤부터였어요. 내가 만든 브랜드 명함 이게 구체화된 게 바로 2021년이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또 여기서 또 알 수가 있는 게 뭐가 내가 시작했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. 그러면 아, 물이 지금 끓고 있구나. 뭐 이런 걸 지금 또 알 수가 있죠. 이분에게는 이 금기운이 들어오면서 봐봐요. 금과 목은 반대잖아요. 금이 들어오면서 목이 다 반응하기 시작해요. 그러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했죠. 그 인기가 더 구체화된 게 바로 2024년 이 갑진년이고 2024년 중에 왜 하필 8, 9월이냐? 제가 맨날 말씀드렸죠. 이 갑진의 갑목은 이 수기운을 통해서 딱 완성이 돼서 떡하니 나타난다고. 그래서 상반기가 힘들었던 분들한테 제가 했던 말씀이 이 갑목이 힘을 받는 8월 이후부터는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말을 하는데, 우리 쥐롤라 이분도 금생수 수생목 하면서 이분의 인기인 사람들이 확 하고 드러났어요. 여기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물이 끓고 있다가 어느 시점이 되잖아요. 그 시점은 당연히 운이 딱 맞아 떨어졌을 때죠. 그때 확 반응을 합니다. 그러니 어떻게 보면 우리는 사주를 안 보고도 사주, 내 삶의 흐름을 알 수가 있어요. 첫 번째, 내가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내가 어떤 변화가 있고 내가 일하던 곳이 뭐 직장이 망하거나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아, 내가 뭔가를 시작하라는 뜻이구나. 나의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구나. 근데 했는데 잘 안 되고 있어. 아, 이게 지금 과정 중에 있구나. 그러다 보면 이게 되겠구나. 이런 것도 당연히 알 수가 있겠죠. 그런데 구체적인 또 시기가 궁금하신 분들이 또 계실 거잖아요. 그러면 그때 사주를 보는 거죠. 언제 과연 될지. 왜냐면 사주를 봄으로써 이 과정 속에서 내가 덜 괴롭잖아요. 그쵸? 근데 이걸 괴롭지 않고 묵묵히 할 분들은 사실 사주를 또 볼 필요가 없죠. 언젠간 될 테니까. 근데 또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, 정말 아무것도 안 하시잖아요. 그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. 제가 사주 감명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제가 느낀 거는 정말 집 안에 계시면서 감나무에 어떻게 가서 어떻게 기다리면 감이 떨어지나요? 그래서 내 입으로 들어오나요? 이렇게 묻는 분들은 정말 제가 좀 진짜 할 말이 없어요. 진짜.
감나무를 찾는 분한테는 아, 어디로 가서 어떻게 하면 언제쯤 이렇게 바람이 불 텐데 그때 뭐가 될 거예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, 정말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좀 할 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쥐롤라 씨 사주를 봐도 알 수가 있죠. 내가 뭔가를 이렇게 막 하려고 하다 보고 이렇게 하면 그게 운에서 드러나고, 그게 또 너무 또 길진 않다는 거예요. 이분 2020년에 유튜브 시작해서 어쨌든 2021년에 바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여러분도 혹시 지금 힘들고 뭔가 잘 안 풀리는 것 같다 싶으면 새로운 걸 시작하는 뜻이고, 그거를 하고 있는데도 잘 반응이 안 온다고 하면 물이 끓는다고 생각을 하시고, 그 시기가 너무 궁금하다 그러면 그때 사주를 보면 됩니다. 굳이 제가 아니더라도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좀 팁을 드리고 싶은 게, 지금이 8월이잖아요. 그쵸? 금생수가 되게 잘 되는 거예요. 금생수는 수생목으로 귀결이 돼요. 우리 쥐롤라 씨 사주를 봐도 알 수가 있죠. 쥐롤라 씨한테 이 갑목은 사람들인데 지금 사람들이 엄청 몰리고 있잖아요. 근데 이 금생수가 잘 될 때 가장 눈에 띄는 게 뭐예요? 화기운이죠. 그쵸? 화기운은 뭐예요? 빨간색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만약에 소개팅을 나간 거나 뭔가 8월에 뭔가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빨간색을 입으세요. 우리 쥐롤라 씨처럼요. 저도 그래서 <laughs> 앞으로 좀 빨간색 옷을 입고 돌아다니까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. 우리 쥐롤라 씨 화이팅 하시고, 참고로 쥐롤라 씨는 아마 더 잘 될 거예요. 2025년, 2026 이때 갈수록 돈을 더 많이 버실 텐데, 돈 많이 버시게 되면 이렇게 저를 잊지 말아주시고, 혹시 또 이렇게 하시다가 또 궁금한 게 생기시면 쥐롤라 씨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쥐롤라 씨 팬이니까 또 이렇게 잘 봐드릴게요. 지금까지 알맞은인생데이터연구소 소장 오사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